소모품. 기현은 시간이 지날수록 문희수를 따라온 것이 후회가 되었다. 진즉에 다른 일자리를 구할 수 있었는데도 문희수의 뒤를 쫓아와 시간만 흘려보내고 있었다. 기현의 머릿속에 문희수를 처음 만났던 때가 떠올랐다. 문희수를 처음 대면하게 되면 사람들은 보통 고개부터 돌렸다. 기현도 그런 사람들처럼 문희수를 대수롭지 않게 대했더라면 작금의 사달은 나지 않았을 터였다. 연하문명이 주야로 교대 근무를 하고 있던 현장에 새 직원이 왔다는 말을 들었을 뿐 기현은 충전소에서 주유소까지의 너른 거리를 왔다 갔다 하며 빠진 인력에 땜빵을 하느라 정신이 없었다. 그러한 때 총무가 기현에게 새 직원을 데려다 주었다. 기현은 새로운 직원에게 직무교육을 해야 했다. 직무교육이라고 해봤자 혼유에 대한 경고가 주였고 계산에 오차가 있을 경우 반드시 재계산을 해주어야 탈이 나지 않을 것임을 숙지시키는 정도였다. 며칠 전 일을 그만두게 된 이 씨도 미리 결제한 금액과 실제 주유금액 사이에 차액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재계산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클레임이 걸린 거였다. 휘발유와 달리 가스 충전은 끝 단위까지 금액을 맞출 수 있는 설비가 아니었으므로 대개는 충전소에서 차액이 발생했다. 그럴 때는 다시 계산을 해주거나 차액이 푼돈일 경우에는 동전 몇 개를 건네주는 것으로 계산을 끝내도 되었다. 그런데 이 씨는 손님들에게 차액으로 내주어야 할 동전을 훔켜두었다가 자신의 주머니에 챙겨넣은 모양이었다. 그렇게 모은 돈으로 음료를 뽑아 먹거나 담배를 사서 피웠다. 그러다 걸린 것이었다.
새로 온 직원은 주유를 해본 경험은 있으나 가스 충전은 해본 적이 없다고 했다. 기현은 새 직원을 데리고 충전소로 향하며 저도 모르게 슬쩍 웃음이 나왔다. 밥을 해주는 아줌마가 새로 온 직원을 놓고 불퉁거린 이유를 알 것 같았다. 이곳에 하고 많은 사람들이 들랑거렸어도 내 원참 손이 없는 불구를 직원이랍시고 드릴 줄은 몰랐네. 손이 있어야 기름을 넣지. 손 없는 사람이 뭐로 기름을 넣나? 발로 넣나? 기현은 그렇게 문희수를 알게 되었다. 그의 여름은 더워도 너무 더웠다. 시멘트 바닥에서 팍팍 피어오르는 열기와 자동차의 매연이 섞여 공기가 텁텁했다. 보일러 장치에 표시되는 온도가 삼십팔 도까지 올라갔다고 식구들이 호들갑을 떨어대던 여름이었다. 실내 온도가 그쯤 되었다면 바깥 온도는 그 이상일 터였다. 오 분에 한 번씩 찬물로 샤워를 하며 선풍기 앞에서 버티던 기현의 아내는 에어컨이 없는 집을 뛰쳐나와 주차장에 세워둔 차로 갔다. 차에 에어컨을 켠 후 곧장 기현이 일하는 곳을 향해 달려갔다. 먼 거리를 달려 불볕이 쏟아지는 현장에서 기현이 일사병으로 넘어가지 않고 태연하게 일하는 것을 주유소 건너편에서 지켜보다가 돌아갔다고 아내가 말해주었다. 양손을 써가며 일하는 사람보다야 못하겠지만 한쪽 손이라도 있으니 적응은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 기현은 문희수에게 이것저것을 친절히 가르쳐 주었다. 주유기가 주유 구멍에 맞지 않는 외제차에 기름을 넣을 때 문희수는 손에 들려있던 주유기를 이따금씩 놓쳤다. 한 손으로 주유기를 지탱하기 어려운 것이었다. 화물차 주유를 할 경우에도 어쩌다 주유기가 튀게 되면 잽싸게 잡아서 수습을 해야 하는데 한쪽 손으로만 대응을 할 수 있는 문희수에게는 역부족이었다.
문희수가 주유를 하면 종종 기름이 새나가 바닥에 뚝뚝 떨어질 때가 있었다. 그럴 때 어떤 손님은 자신의 돈이 술술 새나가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지 안절부절 못하다가 화를 냈다. 그래도 문희수는 미안해하거나 꿀리는 기색을 가지지 않았다. 차가운 콧바람을 쐬어 코가 얼어붙는 겨울도 아니고 계절이 바뀌는 환절기도 아닌데 문희수는 여름 내내 코가 헐어 있었다. 피서철이라 손님들이 줄지어 늘어서다시피 한 주유소의 여름이 고됨을 주는가 보았다. 단풍놀이를 가는 계절이 시작되자 유람객들은 더 긴 줄을 만들어 직원들을 한시도 앉아 있을 수 없게 했다. 문희수는 발에도 이상이 왔나 보았다. 오래 서 있지 못하는 그는 엉거주춤한 자세로 어정뜨게 일을 했다. 그런 그가 발톱이 빠진 발을 기현에게 보였다. 하여 기현은 틈나는 대로 그를 뒷곁으로 보내어 쉬게 해주었다. 임기현과 문희수가 어울릴 수 있었던 데에는 이수가 기현을 형이라고 호칭하며 따랐기 때문이었다. 김씨, 박씨로 불리거나 아니면 형씨로 호칭되는 곳에서 문희수는 기현을 형으로 대접하며 친근하게 굴었다. 그렇기는 했지만 숙소로 들어가서 같은 방을 쓰는 이들과 어울릴 때의 문희수는 원만하지 못했다. 그는 사람들과 충돌이 잦았다. 그도 그럴 것이 주유소 마당을 벗어나 숙소로 올라가기만 하면 그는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과거에 소장의 직책을 가졌었다는 묻지도 않은 말을 하기 좋아했다. 소장을 했던 제 경험을 가지고 그는 직원들의 잘못된 점을 들춰냈다. 현장 직원들뿐 아니라 대리나 총무, 경리나 밥하는 아줌마, 영업점의 웃대가리인 소장에게까지 불만을 가진 듯했다.
문희수는 직원들의 업무 능력을 죄다 꿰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사람들이 편하게 쉬고자 하는 숙소에서 그는 소장의 직무를 재개하고 싶은가 보았다. 문희수가 온 지 반년쯤 되었을 때 주유소 안에는 시끌시끌한 소문들이 퍼져나갔다. 기현이 다른 곳으로 곧 이직해 갈 거라는 이야기였다. 소문의 시작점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것이 문희수의 주선으로 이루어졌을 것이라고 짐작했다. 마침 기현은 그 정도 했으면 일자리를 옮겨도 되지 않을까 궁리를 하던 참이었다. 현장에서 일하는 것만 아니라면 바로 옮겨 앉고 싶은 마음을 갖고 있었다. 총무 업무라도 보게 된다면 뜨거운 여름이나 얼어붙을 것 같은 겨울에 한 데에서 끙끙거릴 필요 없이 냉난방 시설이 되어 있는 사무실에서 일을 할 수 있을 터였다. 어쨌거나 해가 바뀌자 기현은 문희수를 따라 가뿐하게 그곳을 나왔다.